여러분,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파베 초콜릿을 정말 쉽게 만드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5분이면 준비 완료! 특별한 기술 없이도 집에서 만들어 쫀득쫀득하고 부드럽게 만들 수 있고요. 무엇보다 만들기 너무 쉬워서 어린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단 두 가지 재료로 맛있는 초콜릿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번 발렌타인데이를 위해 만드셔서 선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부터 필요한 재료는 딱 두 가지! 연유와 코코아 가루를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실온에둔 연유를 볼에 넣어줄게요. 차가운 연유를 쓰셔도 되는데 바로 차가운 연유는 전자레인지 30초 돌려서 찬기를 빼주세요. 그리고 찬기가 빠진 연유 위로 코코아 파우더를 체에 쳐서 넣어줍니다. 연유와 코코아 파우더 비율은 2대1 비율로 맞춰서 만드시면 용량에 따라 만들기도 쉬워요. 이렇게 체에 친 코코아 파우더를 넣고 연유와 코코아 파우더가 섞이도록 계속해서 섞어줍니다. 주걱으로 계속해서 섞어주셔도 되고 손으로 섞어주셔도 상관없으세요. 이렇게 윤기가 돌고 연유와 코코아 파우더가 완전히 섞였다면 집에 돌아다니는 용기에 랩을 씌워서 달라붙지 않게 초콜릿을 넣어주고 냉장고에 1시간 이상 냉장시켜줍니다. 초콜릿이 달라붙지 않게 먼저 코코아 가루를 뿌려주고 냉장을 시켜 굳은 초콜릿을 꺼내 일정한 크기로 잘라준 뒤 동그랗게 만들거나 네모 모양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면 완성! 굳은 초콜릿이 쫀득쫀득해서 많이 달라붙지 않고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 있어서 좋고요. 아이들과 만들게 되면 클레이같이 정말 놀 수 있어 너무 좋겠더라고요. 만들면서 조금씩 먹어도 좋고요. 이렇게 모양을 예쁘게 잡고 그 위로 코코아 가루를 뿌려줍니다. 이렇게 연유 초콜릿 완성! 그럼 오늘도 포장을 해볼까요? 여러분들은 이번 설날 잘 보내셨나요? 이번 설날이 대체 공휴일이 생겨 좀 더 길어져 여행을 가거나 마음껏 휴식을 취하시는 사람들이 많아졌을 것 같은데요. 저는 또 이번 설날에 많이 먹어서 또 붓고 살이 찌려고 하길래 얼른 설날 끝내고 다시 열심히 운동을 해줬답니다. 이번 설날이 휴일이 길어 운동을 못하니까 몸이 정말 붓고 살찌는 게 실시간으로 느껴져서 중간중간에 산책을 계속 해주는데도 뭔가 찌뿌둥해서 다시 열심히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새해 목표를 정하셨나요? 저는 주 3회 이상 운동하기를 실천해보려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3회 이상 많이 못 간 것 같아가지고 다시 한번 노력해보려고 합니다. 벌써 1월이 지나고 2월이 다가왔는데요. 정말 시간이 빠르게 가는 것 같아요. 정신없이 하루하루 지나가는데 이 하루하루가 정말 요즘 소중하다고 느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루하루의 소중함과 감사함을 잊지 않고 보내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맛있는 베이킹해서 즐거웠고요. 우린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